안녕하세요. 이갑희교수의 신간읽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의 제목은 탄소로운 식탁, 윤지로 지음, 세종서적에서 이십이 년 오월 십육일에 출간하였습니다. 저자는 현재 세계일보 환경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현역 기자입니다. 연세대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서울대 대학원에서 앙상블 엘니뇨 예측을 주제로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두 아이의 엄마이기도 한 저자는 우리의 먹거리가 식탁 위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줄여서 탄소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지 그 과정과 해법을 면밀히 다루고 있습니다. 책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수백만 명이 유튜브 먹방 채널을 구독해서 보는 나라. 해산물 섭취 세계 일 위, 돼지고기 소비량 세계 이 위, 쇠고기 소비량 아시아 일 위. 심지어 인사를 할 때도 밥 한번 먹자, 밥은 먹고 다니냐? 식사는 하셨냐? 라고 끼니를 챙기는 나라. 그야말로 먹는 일에 진심인 한국이다. 한국은 먹는 일에 대한 자부심이 충만한 나라다. 그런데 먹는 일에 정성을 쏟는 우리는 이상하게도 먹거리가 밥상에 오르는 과정에는 놀라울 만큼 무관심하다. 저는 여기에서부터 어, 나를 두고 하는 얘기구나 하고 마음이 찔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책은 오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장, 탄소가 왜? 여기에서는 온실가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이 장, 어쩌다 소방귀까지 걱정하게 됐을까? 여기서는 우리나라의 축산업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삼 장, 탄소가 차오른다, 논밭에. 여기에서는 우리나라 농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 장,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 어업의 세계. 제목에서 보듯이 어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 장, 어떻게 기를 것인가? 여기에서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한두 사람이 대안으로 시도하고 있는 것을 소개하면서 약간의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에 이산화탄소나 메탄 같은 온실가스가 지구기온을 높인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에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첫 번째 질문, 이산화탄소는 왜 온실가스인가? 두 번째 질문, 이름도 비슷한 일산화탄소는 왜 온실가스라고 부르지 않는가? 세 번째 질문, 지구 대기의 대부분을 구성하는 것은 질소와 산소인데 왜 영 점 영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 이산화탄소가 지구 복사열을 붙잡는 악역을 맡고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먼저 탄소를 보겠습니다. 탄소 원자 C는 쉽게 말하면 타고 남은 숯입니다. 그런데 이 원소는 다른 원소와 결합할 수 있는 부분이 네 군데나 있기 때문에 무궁무진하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탄소 화합물은 수백만 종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산화탄소와 메탄도 다 탄소 화합물입니다. 그럼 온실가스란 무엇인가요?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복사에너지를 받고 지구 역시 태양, 즉 우주로 복사에너지를 내보냅니다. 받는 만큼 주는 게 예의듯이 지구와 우주 사이에도 이 양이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런데 대기권 주변을 서성이면서 지구가 내보내는 복사에너지가 우주로 빠져나가는 길목을 막고 있는 것이 바로 온실가스입니다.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즉 아이피씨씨가 펴낸 보고서를 보면 온실가스는 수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거의 모두가 탄소화합물입니다. 그런데 온실가스와 아닌 것의 가장 큰 차이는 분자가 몇 개의 원자로 구성됐느냐입니다. 질소, 엔투, 산소, 오투, 일산화탄소, 씨오는 원자가 두 개뿐이죠. 그런데 이산화탄소부터는 원자가 세 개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온실가스 중에서는 원자가 열일곱 개가 붙은 것도 있습니다. 온실가스의 조건으로 많은 원자가 필요한 이유는 원자 한두 개로는 지구 온도를 끌어올리는 복사 강제력을 갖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산화탄소처럼 씨오투, 세 개 이상의 원자로 이루어진 분자는 움직임도 복잡해져서 지나가던 지구 복사 에너지를 더욱 잘 흡수합니다. 그러나 세 개 이상의 원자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모두 온실가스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수증기, 즉 물 에이치 투 오입니다. 우리 모두가 알듯이 지구의 기온이 에이치 투 오의 상태를 결정합니다.
이러한 물과 달리 이산화탄소나 메탄 그리고 아산화질소는 공기 중에서 얼어붙지 않습니다. 따라서 기체 상태로 지구 대기에 차곡차곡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구는 파장이 비교적 긴 적외선을 방출하는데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가스는 이 적외선 영역대의 복사에너지를 흡수합니다. 그래서 온실가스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첫 번째가 이산화탄소이고 두 번째 메탄, 세 번째 아산화질소입니다. 이제 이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세계식량기구에 따르면 가축 부문이 뿜는 온실가스는 전 세계 배출량의 십사 점 오 퍼센트에 달한다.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 자동차, 화물차, 비행기, 선박 등 온갖 교통수단이 내뿜는 양에 맞먹을 만큼 많은 양이다. 그 중에서 사십일 퍼센트는 쇠고기, 십구 퍼센트는 우유 때문이다. 소가 닭이나 돼지보다 훨씬 많은 온실가스를 내뿜는다는 것은 사실이다. 상위 일, 이, 삼 위는 모두 초식동물이다. 반추동물이라서 되새김질을 하면서 트림을 많이 하기 때문이다. 소 한 마리가 뿜는 온실가스는 일 년에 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뛰는 중형차 한 대와 맞먹는다는 것을 알고 저는 매우 놀랐습니다. 또한 가축의 분뇨 처리 문제 얘기가 자세하게 나옵니다. 제삼 장에서는 농업활동이 온실가스 배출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얘기합니다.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는 논농사 탄소 배출량이 소트림과 똥에서 나오는 배출량보다 많다. 당황스럽게 들리지만 사실이다. 토양 속에 있는 유기물과 미생물 때문에 그렇다. 낙엽이 쌓인 땅 아래를 파보면 시커먼 흙이 나오는데 탄소 유기물이 많아서 그렇다. 식물을 거쳐 땅에 저장되는 탄소의 양은 엄청나다. 보수적으로 잡아도 공기에 있는 탄소의 두 배, 그리고 동식물 속에 있는 탄소의 약 네 배에 달하는 양이다. 땅 속의 탄소를 흔들어 깨운 것이 바로 인간의 쟁기질이다. 또한 논에 댄 물에서도 온실가스가 배출된다. 답은 농사가 끝난 농토를 그냥 노출시켜 놓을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자운영 같은 피복작물을 심는 것이 매우 바람직하다. 또한 논이나 밭을 갈아엎지 않으며 그리고 무엇보다도 물을 논에 대지 않는 건답 직파, 마른 땅에 벼씨를 뿌리는 방법, 태평농이라는 방법이 있다.
사 장 어업의 세계에서는 한국인의 일 인당 해산물 소비가 미국의 세 배이고 중국보다도 약 거의 두 배에 달합니다. 수산업에 들어가는 면세유가 천만 서울 인구가 자동차에 쓰는 기름의 약 사분의 일을 쓰고 있습니다. 같은 부가가치를 기준으로 보면 어업이 농업보다 훨씬 많은 화석 연료를 쓰고 있기 때문에 온실가스도 그만큼 더 많이 배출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제오 장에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시스템이 무엇인가, 우리나라에서 몇몇 개인이 시도하고 있는 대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패시브 하우스라는 여름에도 에어컨 없이 적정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돈사, 그리고 돼지 분뇨로 돌리는 바이오플랜트, 그리고 액비 생산, 이러한 것들을 실천하고 있는 성우농장의 예, 그리고 청양군의 한 한우 농장에서는 축사에 겨 대신에 커피 찌꺼기를 사용하는 경우, 그리고 앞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는 태평농, 또한 공장식 재배 공장인 수직농, 자동차에 테슬라가 있듯이 어선들을 전기배로 바꾸는 아이디어, 이노마드의 박혜린 대표 이야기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아이피씨씨가 보고서에서 말한 대로 붉은 고기를 최대한 줄이고 견과류, 통곡물 위주의 식사를 하면 한 사람이 연간 최대 이 톤의 이산화탄소를 줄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한국인의 일 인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십삼 톤쯤 되는데 식단만 바꾸어도 십오 퍼센트를 줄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못생겼지만 비료와 농약을 덜 쓴 식재료, 유기농 작물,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난 식품을 고르는 것도 방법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소비자를 넘어 시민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역할은 저탄소 밥상을 차릴 수 있도록 정책을 요구하는 일입니다. 저는 이 책이 그야말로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꼭 읽어야 할 책으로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